자, 최대 공약수네. 한번 잘라볼까? 자, 앞에 최대가 있고 공약수가 있고 또 공이 있고 약수가 있네. 자, 앞에서 약수란 말이 나왔네. 그리고 공은 뭘까 했더니 공통. 같은 것들끼리의 약수가 있죠. 그런데 그게 뭐라고? 그 중에서 가장 큰 거. 아, 그러면 공통된 약수 중에 가장 큰 거가 최대 공약수네. 자, 그래서 우리는 두 수나 세 수에서 뭘 구해? 공약수가 뭔지 구하고 최대 공약수가 뭔지 구합니다. 그리고 활용도 물어본대. 자, 그러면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를 나타낼 텐데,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인데 공약수는 뭐냐? 공통된 약수죠. 아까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자, 그리고 그 공약수 중에 가장 큰 게 뭐야? 최대 공약수죠. 예를 들면 이십, 이십하고 삼십을 보면 이십은 일, 이, 사, 오, 십, 이십이고 삼십은 일, 이, 삼, 오, 육, 십오, 삼십이죠. 자, 이들 중에서 공통인 건 뭔가 했더니 일하고 이하고 오하고 십이 공통이야. 그게 공약수야. 근데 그게 제일 큰 게 뭐죠? 십이네요. 그래서 십이 뭐가 돼? 최대 공약수가 되죠. 자, 그러면 최대 공약수의 성질과 서로소네요. 자, 그럼 먼저 최대 공약수가 이십하고 삼십은 십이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럼 최대 공약수가 자, 십의 약수를 구해보자 했지. 그럼 십의 약수는 뭐가 되었더니 일, 이, 오, 십이죠. 어? 아까 잠깐 볼까요? 위에? 여기에 보는 공약수가 일, 이, 오, 십이었고 최대 공약수의 약수도 일, 이, 오, 십이. 두 개 어때? 같네. 결국 우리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결국 뭐다? 공약수가 되는 거다. 다시 말할게요. 최대 공약수의 약수는 뭐가 된다? 공약수가 된다. 꼭 기억하세요. 자, 외우는 것도 필요하지만 여러분이 이해하는 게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보니까 자, 서로소라는 게 뭔가 했더니 십육하고 이십칠 해볼까? 십육의 약수 쭉, 이십칠의 약수 쭉 겹치는 거 있어 없어? 있어. 뭐 공약수가 뭐밖에 없을 때? 일밖에 없을 때. 나머지 하나도 겹치지 않지. 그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 서로소라고 한다. 쉽게 말하면 일 빼고 나머지는 겹친 게 하나도 없을 때 우리는 뭐라고 불러? 서로소가 되죠. 근데 일은 공약수가 안 될 수가 없죠. 어쨌든 간에 자연수에서 무조건 일 곱하기 자기 자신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일 빼고 나머지가 안 되면 우리는 뭐라고 한다? 서로 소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볼까요? 자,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인데 일단 오십하고 칠십오가 있어. 오십에 자, 약수는 쭈르륵 나왔고요. 칠십오 약수는 쭈르륵 나왔어. 그러니까 공약수는 뭔가 했더니 일, 오, 이십오 됐네요. 자, 그 다음에 최대 공약수는 제일 큰 거니까 이십오 됐어요. 자, 그러면 구하는 방법 따로 얘기할 거야. 자, 이제 구하는 방법을 얘기하네요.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방법이죠, 방법. 이건 꼭 익히셔야 돼요. 자, 첫 번째는 나눗셈을 이용합니다. 나눗셈. 보통은 요걸 많이 씁니다, 요거를. 자, 그럼 다시 한번 볼까? 자, 사십하고 오십이 있는데, 자, 일단 문제에서 보니까 뭐래? 각각의 수가 공약수가 없을 때, 그러니까 공약수가 없을 때까지 어떻게? 공약수 나눠줘요. 그리고 뭐야? 공약수를 모두 어떻게 하면? 곱하면 뭐가 돼? 최대 공약수가 돼. 왜? 아까 최대 공약수는 뭐라 그랬어? 약, 최대 공약수 약수는 전체 약수랑 같다 그랬죠? 아, 공약수랑 같다 그랬죠? 자, 그러면 문제 다시 한번 볼게. 두 개짜리 있고 세 개짜리가 있는데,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이쪽엔 무조건 소수로 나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야? 작은 수가 끝나면 그 다음 수, 그 다음 끝나면 그 다음 수예요. 자, 이로 나눴더니 이십하고 이십오죠. 한쪽이 짝수가 아니니까 더 이상 이로 못 나누네. 그러면 삼으로 봤더니 삼도 안 나와주네. 그 다음에 약수가 오니까 오로 나눴더니 사랑 오네요. 자, 그러면 더 이상 나눌 수 있어 없어? 나눌 수가 없네. 그럼 최대 공약수는 뭐야? 이하고 오죠. 그래서 아, 이게 두 개가 공약수고 곱한 게 최대 공약수죠. 자, 또 이로 나눴더니 십이, 십팔, 삼십이야. 아니 또 짝수니까 이로 나눌 수 있네. 나눴더니 삼, 육, 십오야. 또 삼을 나눴어. 이, 삼, 오야. 더 이상 우리가 나눌 수 있는 숫자가 따로 없죠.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이가 두 개 있고 삼이 하나 있어. 이게 뭐가 돼? 최대 공약수가 됩니다. 자, 그러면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볼까? 소인수분해. 소인수분해는 뭐죠? 밑이 다 모인 소수인 걸로 정리하는 거죠. 사십이라는 건 뭔가 했더니 팔 곱하기 오니까 팔은 이의 삼 승이죠. 오십이라는 건 이 곱하기 이십오죠. 자, 그럼 최대 공약수는 뭐냐? 여기는 삼 승이고 여기는 일 승이면 공통인 건 일 승이네요. 여기는 이 승이고 여기는 일 승이면 공통인 건 일 승이네요. 그래서 이 곱하기 오에서 십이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엔 이십사, 삼십육, 육십이에요. 자, 그럼 우리는 여기 있는 모든 숫자를 다 어떻게 할까? 소인수분해 해보죠. 자, 그러면 소인수분해 하는 거 쭉 보니까 이십사는 팔 곱하기 삼이고 삼십육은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사 곱하기 구고요. 육십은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오네. 자, 이제 공약수니까 공통을 찾아야겠지. 삼 승, 이 승, 이 승이야. 공통인 건 이 승. 일 승, 이 승, 일 승이야. 일 승. 됐어요? 오는 여덟 개 없으니까 빼버려. 그러면 결국 뭐죠? 이의 이 승, 삼의 일 승에서 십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자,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밑이 공통인 수는 뭐라고 돼 있어요? 지수가 어떤 거? 작은 수. 또 두 번째 뭐야? 공통으로 있어야 돼. 자, 그러면 한번 볼까? 지금처럼 우리가 소인수 분해를 찾아볼까? 자, 이의 삼 승, 이의 이 승, 공통인 거 이의 이 승.
삼의 일 승, 삼의 일 승 똑같으니까 삼의 일 승. 오하고 칠은 각각 있으니까 끝. 그러니까 공통 최대 공약수 얼마? 십이가 되는 거죠. 자, 세 개인 것도 한번 해볼까? 세 개인 거 하면 이의 이 승, 이의 일 승, 이의 삼 승. 공통인 거 이, 오, 오, 없네. 끝. 자, 칠, 없네. 끝. 그러면 우리가 뭐가 될까? 우선 오가 있나요? 오가, 아, 미안합니다. 오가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아, 여기도 있군요. 그래서 일 승, 일 승, 이 승이니까 오도 한 일 승. 그래서 공약수 얼마? 십이 되는 거죠. 됐습니까? 자, 최대 공약수는 이렇게 구해요. 자, 최대 공약수의 활용입니다. 자, 활용은 어떻게 되느냐? 문제에서 우리가 잘 보세요. 주어진 수보다 작은 수이면 최대 공약수를 구하고요. 자, 구하려는 수가 주어진 수보다 작은 수이면 최대 공약수고, 구어진 수가 큰 수면 최소 공배수를 구한다라고 돼 있어. 아, 공약수는 어떤 수보다 작은 수가 될 거고, 어떤 수보다 큰 수가 되면 공배수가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렇다면 예를 들어 볼게. 연필이 스물네 개랑 서른두 개 있어. 가능한 한 많은 학생에 나눠주고 싶은데 똑같이 나눠준대. 자, 그럼 학생들한테 똑같이 나눠줘야겠죠? 그럼 어떻게 나눠줄까 했더니, 아, 몇 명의 학생 나눠줄까 물었더니, 아, 이 문제는 최대 뭘 구하는 거야? 공약수를 구하는 거죠. 왜? 원래 있던 수보다 작은 수를 구할 거니까. 판단에 서지 않는다면 뭐하죠? 구하는 수가 주어진 수보다 어떤 수인지 큰 수인지 작은 수인지 봤는데, 우리가 구하려는 학생은 당연히 큰 수야 작은 수야? 작은 수겠죠. 사람보다, 사람이 물건보다 더 많이 있을 수는 없잖아. 그치? 자, 그러면 이십사랑 삼십오 큰 수일까 작은 수일까 했더니 작은 수야. 그러니까 우리는 뭘 구해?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 되겠네. 그럼 한번 구해볼까? 자, 이십사가 있고 삼십이가 있어. 그럼 이렇게 구해볼까? 이로 나누면 십이가 되고 십육이 되겠네요. 다시 이로 나눌 수 있으니까 이가 되고, 그 다음 여기는 육이 되고 여기는 팔이 되네. 다시 더 내려가서 이번에는 또 이로 나눌게요. 자, 이로 나눴더니 여기는 삼이 되고 사가 됐네. 다시 나눌 수가 없네. 그래서 왼쪽에 보니까 결국 뭐야? 최대 공약수는 보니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니까 얼마? 팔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작은 수를 구할 때는 최대 공약수예요. 자, 문제 다시 볼까? 어떤 모임에서 사과와 귤과 바나나를 가난한 많은 사람이 똑같이 나눠주려고 한다. 그자 몇 명한테, 몇 명의 학생에게 과일을 몇 개씩 나눠주는지, 한 명의 학생이 몇 개의 과일을 나눠주면 되는지라고 나눠져 있죠. 그러면 몇 명의 학생에게 또 그리고 뭐야? 몇 개의 과일인데 원래 있던 숫자보다 작을까 클까? 당연히 작다.
그럼 우리는 어떡하죠? 작다 그랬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보볼까? 십육이고 이십사고 사십이에요. 자, 그러면 이로 나누면 여기는 팔이고 십이고 여기는 이십일 거고요. 짝수니까 같이 이로 나눌 수 있겠는데 그럼 이가 되면 여기는 뭐가 돼요? 사가 되고 그 다음 여기는 육이 되고 십이 되네요. 다시 이로 나누면 여기는 이가 되고 삼이 되고 오가 되니까 더 나눌 수 없네. 그럼 최대 공약수는 왼쪽에 나누었던 요 셋을 모두 곱하니까 팔이 되죠. 그래서 우리는 몇 명한테? 여덟 명에게 나눠주죠. 여덟 명. 그러면 여덟 명에게 나눠주는데 한 명당, 자 보세요. 보니까 이걸 여덟 개로 나누면 어떻게 되죠? 자, 우선 여덟 개 나누면 첫 번째 사과는 몇 개? 두 개씩일 거고요. 자, 귤을 여덟 개 나누면 몇 개? 귤은 몇 개? 귤은 세 개일 거고요. 자, 바나나도 여덟 개 나누면 바나나 몇 개? 바나나는 다섯 개가 되니까 결국 두 개, 세 개, 다섯 개니까 몇 개? 일 인당 몇 개씩? 열 개씩 가질 수가 있겠죠. 물론 종류는 다르지만 총 개수는 열 개예요.